매운탕거리로 많이 먹는 동자개, 일명 빠가사리로 더 잘 알려져 있는데요. 다 크는데 3년이나 걸려 양식에 어려움이 많았는데 일반 동자개보다 2배 이상 빨리 크는 하이브리드 동자개가 국내 처음으로 생산됐습니다. 이상헌 기자입니다.
양식 수조에 물고기들이 떼를 지어 다닙니다. 빠가사리로 잘 알려진 동자개인데 색이 짙고 움직임이 더 활발합니다. 성장 속도가 빠른 큰 물고기를 동자개와 교배시켜 나온 하이브리드 동자개입니다.
동자개 암컷하고 국내 멸종위기에 있는 대형종인 종어 수컷하고 인공교배해서 두 물고기의 장점만을 뽑아낸 하이브리드 동자개라는 신품종을 개발해냈습니다.
치어 상태에서 같은 크기의 수조와 수온에서 4개월 동안 일반 동자개와 성장 과정을 비교 실험했습니다. 이번에 개발한 하이브리드 동자개를 같은 조건에서 키워봤더니 일반 동자개보다 성장 속도가 2배 이상 빨랐습니다. 일반 동자개는 무게가 평균 20g 안팎인데 하이브리드 동자개는 40g을 훌쩍 넘습니다. 몸 길이와 체중이 고속으로 성장해 양식 기간이 1년 이상 앞당겨질 것으로 보입니다.
2년 키우는 거고 3년 키우는 거고 그 원가 면에서 상당히 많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저희 어민 입장에서는 단기간 내 그 성어 육성해서 그 판매하는 게 유리한 점이 많이 있습니다.
전국 최초로 하이브리드 동자개 인공부화에 성공한 내수면 개발 시험장은 치어 13,000마리를 내년까지 시험 양식하고 내후년부터는 민간 양식 어민들에게 종묘 생산 기술을 이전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이상헌입니다.